그래서 이분들이 돈을 열심히 벌어도 벌어도 벌어도요, 사실은 한 달에 몇십만 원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분들도 소득이 같이 올라가줘야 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요즘 태국으로 여행을 하시기가 조금 어려워졌죠? 다른 게 아니라 환율이 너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국 1바트에 현재 38점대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38.5원까지 올라갔었죠. 아마 많은 여론 쪽에서는요, 40원대를 돌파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또 현실적으로 40원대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은 이런 또 예감이 들고요. 자, 환율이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요? 한국의 어떤 불합리한 어떤 요소라든가요, 일본과의 갈등 문제도 있고, 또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에 대한 관세 이런 것들이 걱정이 돼가지고 한국 경제가 조금 주춤한 이런 것도 있겠지만요. 제가 상식은 없지만 지금 태국 경제가요, 태국 정치라든가 이런 쪽으로 좀 활황이 오지 않나, 그래서 태국 쪽으로 자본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그런 영향도 있습니다. 자, 태국에는요, 기존에 일본의 어떤 자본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일본의 투자금이라든가 자본들, 또 일본 기업들, 이런 설립들이 워낙 많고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본의 자동차 회사들이 워낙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태국 인구의 20%가 화교라고 할 만큼요, 중국의 어떤 인력이라든가 인맥, 자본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이제 중국에서 생산되는 어떤 제품들에 대해서요, 미국에서 관세 조치가 커지다 보니까 이런 어떤 관세를 피하기 위해서요, 중국에서 제조되는 중국산을요, 태국으로 돌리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자본들이 태국으로 오고요, 공장 시설이라든가 산업 시설들을 태국으로 돌리는 이런 경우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물론 태국뿐 아니라 다른 동남아 지역으로도 옮겨가는데요. 그래도 이제 가장 인프라라든가 어떤 산업이 조금 할 만한 곳, 투자할 만한 곳, 이런 여지, 입지가 좋은 곳이 태국이죠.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태국으로 많은 자본들이 몰리지 않나, 이렇게 유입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있었던 태국 정치 선거가 있었죠. 기존에 이제 뿌라유 총리가 잡았던 군부 정치가 국민들의 50% 이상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실은 서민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이제 탁신 쪽 조금 야당 계열에 조금 힘든 사람들을 위한 이런 야당에 좀 표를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막상 선거를 해보니까 태국 국민들의 반은 안정을 원하고 이런 결과가 군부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표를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태국이라는 나라는요, 정치 체계가 어떻게 됐든 간에 조금 안정이 되었고요. 앞으로 몇 년간은 조금 문제 없이 이렇게 계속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10대 국왕이 즉위식, 재임식을 다 끝냈죠. 그렇게 이제 정치라든가 국왕이라든가 왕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많은 자금들이요, 이제 안정화 이런 걸 보고 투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태국은요, 생산시설부터 해가지고 많은 자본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쇄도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국 사회가 많이 안정화되어 있다, 이런 판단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원래부터 있었던 일본 자본, 그리고 또 중국의 진출, 중국 사람들의 어떤 태국으로의 진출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또 미중 무역 갈등, 전쟁 이런 걸로 인한 어떤 관세를 피하기 위한 태국으로의 이전, 이런 것들이 많아졌기 때문에요. 태국의 지금 시장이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많이 활황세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이라든가 주식시장이라든가 태국에서는요, 많이 발전한 상승장이 올 것이다, 이런 추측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펀드들, 이런 돈을 가지고 자본들이 태국의 주식을 지금 매입을 하고 투자를 하고 이렇게 투자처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태국은 아직까지는 관광이라든가 이런 1차 산업, 서비스 산업, 농업 이런 것들이 많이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에 못지않게 제조업이라든가 자동차, 중공업 이런 것들도 일본의 자본이 들어와 있긴 하지만요, 같이 맞춰서 발전을 해 나가는 중이고요. 점차 그런 쪽으로 발전을 하면서 나라의 어떤 파워, GDP들이 많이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성장을 하고 나라가 발전하면 참 좋은데요. 사실은 태국은 빈부의 격차가 워낙 크죠. 잘 사는 사람들은 항상 잘 살고 조금 가난한 사람들은 잘 못 살고 이런 문제가 있기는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당장 서민들이 이런 자본들이 들어오고 나라가 발전한다고 그래가지고 같이 급여가 올라가거나 소득 수준이 같이 올라간다, 이런 걸 당장 기대하기는 어렵죠. 다만 기득권층, 기존의 이제 사회라든가 경제를 조금 잡고 있는 상류층에서는 굉장히 유리하죠. 그래서 돈이 있고 권력이 있는 이런 쪽에서는 조금 자본을 유치해서요, 조금 경제를 발전시키는데 좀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사회 구조가 어떻게 되었든 간에요, 태국에는 이렇게 많은 자본이 들어와가지고 발전장이 올 것이다 이렇게 보는 추측이 많기 때문에요, 태국 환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려가지고요, 서민들도 같이 잘 사는 소득 수준이 올라가고요, GDP가 같이 올라가줘야 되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못하는 점, 안타까운 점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오늘도 태국의 서민들 삶 이런 것들을 제가 잠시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자, 이틀 전에 제가 병원을 다녀오면서요, 그 앞에 있는 저렇게 팟타이 가게를 갔습니다. 집사람이 지나다가 팟타이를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들렸거든요. 허리가 굽기 시작하시는 할머니 한 분이 계시고요. 또 그 옆에는 할아버지 분이 요리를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아마 막내 아들쯤 되는 것 같습니다. 군인 같은데요. 아마 주말이라 토요일이었거든요. 휴가를 나왔는지 아니면 휴무일인지 아니면 학생인지도 모르겠어요. 저 친구가 와가지고 도와드리고 이렇게 장사를 합니다. 자, 보기에도 단란한 한 가족 같죠?
이 사람들은 노상에서요, 이렇게 오후 저녁 시간을 장사를 하는데요. 상당히 가난한 서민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돈이 많아가지고 좀 좋은 가게에서요, 편하게 장사를 했으면 참 좋겠는데요. 현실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또 가난하기 때문에요, 저렇게 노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노상에 저렇게 많은 장사들이 있고요. 태국 사람들 노상을 걸어다니면서 저런 음식을 사 먹습니다. GDP가 올라가고요. 국력이 발전을 하고 많은 투자가 돼가지고 소득수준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렇게 서민들이 살아가는 경제가 한 번에 올라갈 수는 없겠죠. 저런 사람들도요, 소득이 같이 전반적으로 다 같이 올라가는 이런 사회가 와야 태국도 진정한 발전이 될 텐데요. 아직까지는요, 빈부의 격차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팟타이를 주문을 하고 저희들이 기다리는 동안에요, 이번에는 딸인지 손녀인지 모르겠습니다. 한 여학생 같은 친구가 와가지고 또 할머니 일하는 데를 또 도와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팟타이 만드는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커다란 프라이팬 웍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기름을 넣고요. 기름을 데우고, 그리고 또 숙주나물부터 해가지고 여러가지 채소, 야채를 넣고 또 볶아내고, 그리고 또 삶다가 국수를 넣어가지고 만드는 팟타이, 이런 볶음국수를 만드는 분들이거든요. 보시면 저렇게 할머니분 연신 물을 마시면서요, 열심히 일하고 계시고요. 할아버지분은 앞치마를 두르고 이렇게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 팟타이의 가격은요, 40바트입니다. 한국 돈으로 대략 한 1,500원 정도가 좀 넘어가죠. 환율이 올랐기 때문에 약 한 1,500원 정도 하고요. 작년 같았으면 한 1,200원대 요 정도 하죠. 한 끼에 1,500원 이하, 그러니까 한국보다 따지면 사실 3분의 1 물가 수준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GDP는 한국보다 4배에서 5배가 아직 더 낮거든요. 그런데 이제 물가 수준은 3분의 1 정도 수준이 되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돈을 열심히 벌어도 벌어도 벌어도요, 사실은 한 달에 몇십만 원 벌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분들도 소득이 같이 올라가줘야 되고 나라가 같이 발전을 해야 되죠. 경제가 같이 발전을 해가지고요, 전반적으로 국민들이 다 같이 잘 사는 그런 태국이 빨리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태국으로 여행을 오실 때 가장 유리하게 환전하는 방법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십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요, 예전에 했을 때 저는 무조건 한국에서요, 5만원권 현금으로 들고 왔습니다. 현금으로 가져와 가지고 슈퍼리치 이쪽에 본점이라든가요, 또는 여러 가지 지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 가셔가지고요, 현금으로 바꿨을 때 이게 가장 좋은 어떤 환율을 제가 받았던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머리 쓰기도 힘들고 5만원짜리를요, 간단하게요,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요, 여행 삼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바꾸는 방법, 저는 그게 제일 간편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미리 바꿔오거나 뭐 이럴 수도 있죠. 뭐 소액 같으면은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편하게 동네에서 바꾸시면 되고요. 저처럼 어떤 사업 자금이라든가 이제 올 때마다 한 뭐 1,000만 원대 이상 이렇게 큰 돈이 갖고 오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현금을 갖고 오셔가지고 5만 원짜리를 갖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또 1,000원짜리라든가 5,000원짜리 갖고 오면 또 환율이 굉장히 안 좋아요. 부피도 크고요. 지폐가 클수록 돈을 더 잘 쳐주거든요. 그래서 5만 원짜리를 가지고 와가지고 현지 슈퍼리치 같은 곳에서요, 바꾸는 게 제일 좋습니다. 환전하는 방법은 다른 여러 곳에도 많으니까요. 그런 곳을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뭐 저는 그냥 간단히 제가 했던 방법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분들의 한 달 소득은요, 장사를 했을 때 1인 소득이 제가 봤을 때 대략 10,000바트 정도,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38만 원 돈 요 정도 될 겁니다. 방콕 시내 어떤 회사를 다니거나 이러면 좀 더 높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이제 방콕 변들이 외곽으로 나오고 주변에 계신 분들이요, 한 달 급여가 10,000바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분들이 조금 소득이 그래도 한 3만 바트 정도, 그래도 한 달에 100만 원 이상은 받는 이런 시대가 오면은 태국도 굉장히 잘 살게 되겠죠. 아쉽지만 아직까지는요, 한 달에 10,000바트 정도가 어떤 뭐 서민들의 최저 수준 정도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최저니까요. 10,000바트 정도가 최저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또 시골 먼 곳, 이산지방이라든가 이런 데로 가면요, 그거보다 더 낮게끔 8,000바트 이렇게 받는 분들도 계십니다. 자, 지금 태국의 환경은 이렇게 급변을 하고 있고요. 많은 자본이라든가 생산시설 투자 이런 것들이 많이 태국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활황장이 오고 경제가 발전을 하고요. 많은 것들이 발전을 할 텐데요. 이런 혜택들이 서민들한테도 좀 많이 와가지고요. 서민들도 전체적으로 같이 발전하고 급여라든가 소득 수준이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되면은 물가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올라가서 관광업이라든가 이런 쪽이 조금 약해질 수도 있고요. 여행 오시는 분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도 있겠는데요. 태국 국민들의 입장으로 보면은 그런 여행업들 이렇게 단가가 낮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본인들의 소득이 올라가는, 국가의 소득이 올라가는, GDP가 올라가서 같이 잘 사는 이런 것들이 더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사람들이 조금 잘 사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해 봤을 때요. 태국 사람들한테 GDP가 올라가고요. 빨리 발전하는 길, 이런 것들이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간략하게요. 제가 태국의 경제, 사회 현상, 환율 이런 것들을 잠깐 좀 설명을 해드렸고요. 제가 많은 지식이 없어가지고 더 깊이 못 드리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